안녕하세요. 오늘은 창원 세코 더 그레이드 뷔페 아버지 생신 때문에 방문을 했는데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창원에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입소문이 자자한 만큼 기대가 큰데요. 어떤 점이 좋았고 특별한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리뷰를 할게요.
장난 아니야.
네, 감사합니다. <laughs> 엄마 스프다 이거. 엄마 스프. 부채살은 힘줄이 있어서 씹기가 조금 불편했지만 소금이랑 찍어서 먹으니 먹을만 했어요. 양갈비도 특별하게 맛이 있는 편은 아니었어서 구운 마늘과 같이 먹었어요.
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드립니다.
아, 와인 맛있네.
아유, 야, 고기,
아, 맛있다.
달달하니.
고기 뭐래, 이거.
문어는 평범했고 해산물이 좋아하지 않는 사람한테는 전복은 비린맛이 나서 추천하지 않아요.
음, 오빠는 갖고 왔는데?
갈비를 좋아하는 저는 양념 갈비맛 삼겹살이 참 마음에 들었어요.
이건 삼겹살이 맛있어. 아,
맛있다.
전복 하나 먹어.
야채 그자. 야채는 한 개도 없네.
음, 양갈비 어디 있더라? 어떤데?
양갈비 아까 새우 있는데.
우와, 여기다가 음,
아, 자, 소갈비도 많이 가왔다.
대박이다.
음, 고기 맛있네.
응?
고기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어? 야채는 아예 안 먹고?
아, 나 이거 먹을 줄 몰라가지고. 너무 싶은데. 아,
엄마 아빠 드시라고 대방어 들고 왔어. 이거 한정 메뉴.
그러니까 대방어.
칠리 새우는 통통한 새우에 매콤달콤한 맛이어서 한 번쯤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우와, 이거 맛있겠다. 육회는 신선하고 적당히 달달했어요.
망고 생각에 마, 망고 주스 갖다 드릴까?
오!
엄마, 어, 우리도 갖다 놓고 망고 주스.
응, 응. 어때요? 별로야?
달다. 굉장히 맛있다.
괜찮지? 응.
여기 딸기.
우와.
어, 너 오빠가 이거 먹냐?
우리 이거 어떻게 담는 거야?
너
아.
양갱 많이 넣지 마.
큰일 났다.
딸기 다 먹었대요.
음.
딸기 맛있네요. 딸기 맛있는 거지 구하기 힘들다는데 요즘에.
음.
와, 너무 많이 먹은 것 같다.
한 개 무라. 달콤하게 좋다.
이거 색소 같다, 이거.
아유, 막걸리라.
막걸리라. 이 막걸리가.
응.
아, 씨, 막걸리가. 막걸리 먹으면 나 죽는다니까.
아버지 키 이거.
야, 이거 막걸리가.
아버지 이렇게 <laughs> 막걸리 들고 왔다,
이거 막걸리예요.
와,
엄마랑.
어.
아니, 세상에 너무 막걸리를 미는 게.
어. 왜? 아니, 이거 뭔 줄 알았는데, 그러면.
나는 그건 색소 무슨 뭐, 뭐 소화제인 줄 알고.
아버지 여기.
그래.
응.
와, 이것도 막걸리네, 그러면.
네.
<laughs>
막걸리 소화제 맞죠? 여기 그 아, 아래 있는 거랑 같이 푸셔야 돼요. 하얀 거랑. 이거 하얀 거랑 같이 푸세요.
아, 씹어라.
어, 쓰다고?
쉬어 쉬어.
에? 뭘.
씹어.
우리 한 시간 반밖에 못 먹었다.
아직 삼십 분이나 더 많이 남았다.
나 수독.
평상시에 밥 십 분이면 끝나는데.
나는, 나는 수독.
<laughs> 어, 맞아. 맞아.
그래도 제일 먹고 싶은 거 갖다 골라 먹다 맞아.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어땠어요?
전체적으로 퀄리티는 고급스러운 뷔페로 이제 소문이 자자하다고 했는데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패밀리 레스토랑 정도의 고급스러운 호텔 분위기는 아니고요.
저는 뭐 깔끔하고 좋아요. 음식은 그릴 코너에 소갈비랑 양념갈비랑 삼겹살이 맛있었어요.
잘하네, 잘하네. 타고났네.
고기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먹은 게 없잖아요. 아, 마늘 먹었네. 구운 마늘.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